목을 그었다고 진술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것도 좀 이상해요. 아니, 자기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캐시도 아니고 새벽에 전화 받고 온 샌드라가 갑자기 이 집에 와가지고 나한테 모든 게 몰릴까 두려워서 내가 나도 마지막 살인을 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좀 이해하기가 어렵죠.
안녕하세요.
역시나 샌드라는 이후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아, 이랬다 저랬다 해요. 아, 내가 캐시랑 같이 집에 간 건 맞지만 아, 목을 그은 건 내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그건 캐시다. 뭐 이러면서 정정을 하는 겁니다. 경찰도 뭐가 진실인지 이제 혼란스러웠고 또 다각도로 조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아무리 샌드라를 조사해봐도 이 사람이 캐롤린을 살해할 동기가 도저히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경찰은 결국 미국으로 도망간 캐시가 살인을 했다고 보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샌드라는 어쨌든 범인 은닉죄와 증거인멸죄로 기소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후 재판을 받았고 징역 일 년형을 선고받게 되는데 그것조차 얼마 후엔 모범수라는 명목으로 육 개월 만에 나와서 바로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기관지로.
자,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자, 진짜 범인은 지금 누구예요? 캐시예요. 그 사람이 처벌을 받아야 하죠.
안녕하세요.
한국 사법부는 샌드라의 증언으로 인해서 유력한 용의자가 된 이 캐시 패트릭이라는 사람을 한국으로 소환하는 것을 요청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지만 돌아올까요? 아니죠.
안녕하세요.
캐시는 이걸 끝내 거부했어요. 사실 여기엔 굉장한 허점이 있었는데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범죄인 인도조약이 체결되지 않았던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멋지다. 멋지다.
한미 범죄인 인도조약이 체결된 건 사실 그로부터 무려 십 년이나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이거든요.
멋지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캐시를 강제로 한국에 데려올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멋져.
자, 근데 그렇다고 미국에서 재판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당시 미국